오늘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얼마 전에 친구들하고 만났는데 지인 한 명이 같이 온 거예요. 근데 남자분이셨거든요. 세련되고 좀 매너가 있으시더라고요. 꽤 점잖은 모습? 근데 제 친구가 이야기를 한 거죠. 제가 명리학 하는 사람이라는 걸. 그랬더니 어디 한번 봐줘봐라 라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과감 없이 솔직하게 얘기를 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분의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분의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 이분의 파워를 한번 볼게요. 요렇게가 이제 이분의 파워가 되는 건데, 이 사람은 굉장히 큰 산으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흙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다. 근데 여기 바로 옆에, 내 옆에 나랑 똑같이 생긴 또 커다란 산이 하나가 또 있어. 그리고 이 산들의 뿌리가 되어주는 여기 흙이 하나가 또 있는데, 얘들 황무지 들판같이 얘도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흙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네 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뿌리를 갖고 있는 큰 산이다. 엄청난 황무지와 엄청난 큰 산으로 이루어져 있는 사람이다. 일단은 스케일이 큰 사람인데요. 이 흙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주변 환경이 일단은 이 흙들은 기본적으로 흙이긴 흙인데 화의 기운을 조금 많이, 화의 기운을 조금 갖고 있는 그런 흙이다. 좀 열기를 갖고 있는 그런 흙이거든요. 흙들이. 근데 내 주변 환경을 보니까 엄청난 강이 하나가 있고요. 이건 물이겠죠? 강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신자라는 한자예요. 삼합이라고 하는데 이 삼합이라는 게 신, 자, 진 요렇게 세 글자가 뭉쳐져 있으면 삼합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 이 사람이랑 궁합 어때요? 아, 너랑 나랑은 합이 참 잘 맞는다. 이런 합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신자진 세 한자의 합이 있는데 이 중에서 신자 두 개의 합의 글자가 들어가져 있다. 근데 이 신자진이라는 합은 이 자, 자의 기운을 키워주는 그런 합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자의 기운은 물의 기운이거든요. 나는 물의 기운을 크게 갖고 있는 그런 합을 가지고 있다. 내 뿌리 부분에 물의 기운이 굉장히 커진다. 근데 이 물이라는 것은 이 흙의 입장에서 이 사람은 남자잖아요. 남자의 입장에서는 재성이 되고요. 또 여자가 됩니다. 물의 기운이 되게 크잖아요. 근데 이 물의 기운이 여기에도 있어. 얘는 나는 요만큼이 내 파워인데 또 요렇게 세 군데의 한자가 또 물의 기운이 굉장히 큰 그런 한자를 갖고 있다. 나는 그럼 어떻게 했어? 내가 내 밑에 물을 깔고 있어요. 내가 내 밑에 재성을 깔고 있다. 내가 내 밑에 여자를 깔고 있다. 라는 의미가 되고 그 물의 기운이 굉장히 크다. 나는 황무지 엄청난 큰 산, 사이즈가 큰 흙인데 내가 큰 물을 제압을 한다. 흙이 뚝을 만들어서 물을 제압을 해가지고 이거를 내가 돈으로 이제 얻어가거나 아니면 여성을 만나는 그런 의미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좀 일찌감치 많이 이제 돌아다니는 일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학창 시절에 유학을 가는 경우도 있을 거고, 해외에 나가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해외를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은 돌아다니면서 하는 직업을 가질 일이 굉장히 농후하다. 얘 같은 경우에는 금인데 요 한자는 금이에요. 근데 이 한자 속에는 요 커다란 강을 숨겨놓고 있어요. 이 금이라는 게 나한테 내 입장에서는 무언가를 표출을 하는 대상이 되는 거거든요. 흙의 입장에서는 내가 뭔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기운이 되면서 이 금의 기운은 역마의 기운이에요. 역마. 우리 역마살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내가 열심히 역마의 기운으로 돌아다니는 와중에 숨어있는 여자도 만날 수 있고 돈도 얻어갈 수가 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이성적인 부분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신자의 기운으로다가 수의 기운이 제가 커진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속에도 수의 기운이 있어요. 나는 수가 왕성해. 나는 수를, 물이라는 것을 얼마든지 가둘 수가 있어. 여자 만나면 얼마든지 내 거로 만들 수가 있어. 수의 기운이 강하니까 또 여자도 굉장히 좋아해. 내가 힘이 세면은 이거를 쟁취하고 가두고 제압하려는 기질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거기다가 중요한 거는 이 무자, 이 무자라는 일주로 태어났는데 이 자수라는 한자는요. 새벽에 우리 00시, 우리 이제 밤에 12시 넘어가는 이 시점 있죠. 이때쯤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12간지 중에서는 쥐를 나타냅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그 중에 이 자가 쥐라는 이제 동물을 의미를 하는데 쥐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떠세요? 쥐 같은 경우에는 번식력이 어마어마하죠. 굉장히 번식력이 뛰어나단 말이지. 근데 번식력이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성을 많이 만나야지 번식도 많이 하겠죠. 나는 근데 그러한 쥐를 깔고 있다고. 이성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강하다. 이성을 나는 엄청나게 좋아한다고. 굉장히 밝힌다고. 그래서 제가 이분을 만났을 때 그냥 솔직하게 톡 까놓고 얘기했어요. 여자 겁나게 좋아한다고. 여자 엄청나게 좋아한다고. 번식력을 어마어마하게 무시하게 해야 되는데 여자를 안 좋아하고선 그렇게 되겠냐. 여자 굉장히 좋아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자자라는 이 한자 자체가 아들 자자잖아요. 자식을 의미하잖아. 이 한자 자체가. 자식 사랑이 어마무시해. 애도 좋아하지만 여자도 무지하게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라고 했냐면, 아, 소름이라고 얘기를 했어. 주변에 있던 그 지인분들께서 그냥 되게 멀끔하고 깔끔하고 멋있잖아. 젠틀하고 이미지 좋잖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저는 별로 그런 말이 씨알도 안 먹히는 거지. 저는 이제 사주를 봤으니까 멋있고 젠틀하지, 호감 있고 사람 끌리지. 이 잘하는 한자는 사람 홀리게 하거든, 끌리게 하거든요. 매력이 있어요. 근데 바람둥이잖아요. 바람둥이 기질이 되게 많잖아. 여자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좋아하기도 하면서 바람도 또 충분히 필 수 있거든요. 음습하잖아요. 얘도 보면은 차가운 물이고 얘도 차가운 기운을 갖고 있는 물을 갖고 있는 애고 여기도 차갑고 내가 물론 화기를 좀 갖고 있는 흙이긴 하지만 주변 환경이 조금 냉하고 차가운 기운들이 많이 있잖아. 특히나 나와 가까이 있는 이 한자들이 냉하고 차가운 물의 기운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럼 어떠겠어? 여자를 만나거나 이성을 만나거나 바람도 얼마든지 필 수 있고 모르게 남 모르게 몰래 몰래 좀 음습하게 음침하게 음흉하게 이렇게도 충분히 만날 수가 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런 얘기를 그냥 가감 없이 그냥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다 얘기를 했더니 본인이 이제 소름 끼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나 보죠. 그리고 또 자식을 되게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얘기하는 게 솔직히 말하면 나는 아이를 이제 갖기 위해서 이제 결혼을 하면서 아이를 이제 가질 때, 내 아이의 태기를 본인이 직접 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사실은 자기도 사주 공부를 그냥 독학으로 조금 살짝 해봤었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식 사랑이 어마무시하다는 거지. 저는 그냥 중요한 포인트 딱 그것만 얘기했어요. 여자 무지하게 좋아하고 밝히고 충분히 바람피고 얼마든지 숨기면서도 만날 수 있는 사람이고 애 무지하게 사랑한다고. 네가 번식을 해야 되니까. 나는 그런 경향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니까. 그런 성향이 많으니까. 저는 그것만 딱 팩트를 이제 집어서 얘기를 한 거죠. 올해 같은 경우에도 올해는 계묘년이에요. 이 계묘년 중에 이 계자라는 한자는 물이에요, 물. 얘는 나무. 물은 이 사람한테 뭐라고 했어요? 여자이면서 재성이라고 했죠. 여자 충분히 만나겠지. 또 좋다고 오잖아, 이 여자가. 이 물이 오는데, 이 한자들이랑 얘랑 얘랑이 또 합이야. 무계합, 무계합. 합으로 끌어당긴대, 이 물을. 나는 이 물 오면은 난 또 제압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물 만나서 좋겠죠. 여자 충분히 제압하고 여자 만나고 내가 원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나무가 들어오는데 이 나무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수분을 갖고 있는 나무거든요. 근데 물 먹으면서 자라나는 나무가 들어온단 말이죠. 근데 이 친구한테 이 나무라는 거는 관이에요, 관. 관성을 의미하는데 관성이라는 것은 남자분한테는 자식이 되고 또는 직장이 됩니다. 직장을 옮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직장을 옮기면서 돈을 벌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은 또 자식을 의미해. 여자와 또 자식을 의미하니 여자 잘못 만났다가 아이 가질 수도 있다. 충분히 농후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겉모습이 뭐 잘생기고 외모가 출중하고 그런 거는 아니지만 좀 반듯하고 좀 깔끔하고 맨들맨들한 약간 그런 이미지였거든요. 그러니까 호감을 여자분들이 많이 가지시더라고. 근데 그 안에는 충분히 이제 매력으로 사람을 끌어당길 수도 있지만 바람기도 굉장히 많은 사람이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사주 생년월일을 알면 얼추 그 사람의 성향들을 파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을 웬만하면 피하겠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웃긴 게 그런 일이 생겼어요. 같이 지인들과 같이 만났었던 자리에서 또 안 그래도 호감을 좀 표하는 여성분이 계셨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에도 매력이 있으니까 서로 약간의 조금 마음을 갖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이 친구의 매력에 이 여자분이 상처를 받고 마음을 닫고 결국에는 이 모임에서 이 친구는 아웃, 탈락, 빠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또 분위기 있고 낭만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이제 여자를 잘 다룰 수 있는 그런 기질이 농후했죠. 근데 그것이 이제 잘못 발현이 돼서 상처를 주고 미움을 사고 그리고 이 사람은 떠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주라는 게 공부하고 알다 보면은 굉장히 재미있어요. 이런 부분을 참고를 하면 좋겠죠. 내가 뭐 만약에 만났을 때 요 사주를 갖고 왔으면 이제 제가 뭐라고 이제 조언을 해주는 부분들이 이제 생겼겠죠. 그래서 요번에 이제 사람들과 이제 지인분들과 만나면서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흙이면서 물의 기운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말년 이제 시지도 보면은 을묘라는 나무가 들어가 있는데 나무가 화초 같은 이제 나무가 나무로 뿌리를 내렸어요. 굉장히 강한 기운이거든요. 관성의 기운이 되게 강해요. 근데 이 나무도 수분이 많고 전체적으로 조금 수분기가 좀 많이 이제 갖고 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불을 좀 만나면 좋죠. 사주에 불이 없잖아요. 불을 좀 만나면 좋겠죠. 왜? 이 관성이라는 거는 나한테 명예, 직함, 직장, 그리고 감투 같은 거를 이제 의미를 하기도 하는데, 그러면 이 관성이라는 기운이 잘 자라려면 일단 물도 있고 땅도 있고 다 좋아. 오케이. 그러면 얘가 더 잘 자라려면은 따뜻하게 비춰주는 온기, 태양이 있으면 훨씬 더 이 관운의 기운이 좋겠죠. 이분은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이제 앞으로 뭐 일을 하거나 사업을 진행을 할 때 하시면 또 이제 추가적으로 그런 부분도 좋을 수 있다. 근데 올해는 임술년이니까 42살이에요. 올해부터 대운이 바뀌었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계축년이라는 대운이 들어왔어요. 대운이라는 거는 10년 동안 작동을 하거든요. 근데 계축이라는 거는 개, 물이에요. 차가운 기운. 이 축은 얘는 언땅이야, 언땅. 땅이긴 해요. 흙.
땅이긴 한데 굉장히 꽁꽁 언 차가운 땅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습하다, 춥다, 냉하다, 냉한 기운이 조금 강하게 10년 동안 작동을 한다. 그나마 52세 때가 조금 더 낫겠네요. 이때는 커다란, 바짝 마른 커다란 갑목, 커다란 뿌리 깊은 나무가 이제 들어오는데 어마무시한 관성이 들어올 거예요. 근데 이 나무가 이 호랑이 나무 속에 커다란 불의 기운을 갖고 들어올 거거든요. 이때가 좀 더 이분을 이름도 날리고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기운도 돌고 좋겠네요. 오늘 이제 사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